땅에 씨를 뿌리고 나무를 심으면 이같이 여러 단계를 거치며 변화되고 성장한다. 모태에 생명의 씨가 안착되면 그때부터 사람 본래의 모습을 향해 생명의 변화를 이루며 1초도 쉬지 않고 변화하고 성장한다. 그러나 스스로 성장할 수 없다. 어머니의 탯줄을 통해 영양분을 공급받아 흡수하고 어머니의 혈액으로 순환하면서 엄마와 일체되어 성장의 변화를 한다. 그리고 10개월 후에 세상에 나와서 유아기, 유년기, 소년기, 청년기를 거쳐 더 완전한 생명으로 성장하고 변화된다. 영은 육신이 태어날 때 태 속에서부터 생긴다. 그러나 영 자체만으로는 성장할 수 없다. 육신이라는 모태를 통해 육신의 생각과 행위를 그대로 받아 성장하고 변화된다. 이렇게 육의 몸에서 한 기간 동안 성장한 후에 육신의 품에서 보호를 받으며 점점 더 성장하고 변화된다. 이와 같이 이러하다.